우리 기도하고 우리 오후 학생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한 주 한 주 시간 시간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한 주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거룩한 성일에 참여하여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학생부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약 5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저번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죽으신 내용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 이루었다, 그리고 숨을 거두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사복음서 요한복음을 보면 이게 참 이렇게 미묘한데, 그러니까 의지적으로 숨을 거두신 거예요. 잡혀가는 것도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잡혀간 게 아니라 십자가를 능동적으로 지셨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이 두려워서 그냥 고난을 받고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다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낸 그 사명을 다 했기 때문에 어쩌면 스스로 이제 마지막 숨을 내신 거죠. 여러분, 우리 죽음이라는 게 별게 아니에요. 우리 젊은 우리 학생들은 죽음 그러면 그 우주 행성에 있는 이야기처럼 들리고, 서율아, 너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 언제? 성적 안 나왔을 때? 언제? 엄마한테 잔소리 들었을 때? 그런 생각하면 안 돼. 큰일 나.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사춘기 겪을 때 좀 그런 좀 깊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왜 살지? 이제 우리 사춘기 때 그런 거 오지 않나요? 그러니까 문득 학교를 가는데 왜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깎아머리 중학교 1학년이. 그래서 학교를 안 갔어요. 아, 살아야 되는 이유를 모르니까 학교를 갈 이유가 없더라고. 학교 안 가고 놀이터에서 놀다가 <laughs> 집에 왔는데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가서 엉덩이 맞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야, 아무리 답을 못 찾아도 학교를 안 가면 안 되는구나, 이제 그때 깨달은 거죠. 근데 그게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죽음이라는 건 멀리 있지 않아요.
사실 호흡을 우리가 쉬었다가 내쉬지 않으면 죽는 거죠. 그러니까 삶과 죽음은 종이 한 장짜리예요. 죽음이 절대 멀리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 숨을 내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셨어요. 자, 근데 그래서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셨다고 얼마나 통곡을 했겠습니까? 예배에는 그 굴에다가 이제 안장을 하고, 일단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두렵겠냐 이 말이에요. 근데 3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뭐 했다고요? 부활했다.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에 가보니까 문이 열려 있고 예수님의 자리가, 예수님의 시신이, 시체가 없는 거예요. 너무 놀래가지고 제자들에게 한 걸음에 달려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죽으신 지 3일 만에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예수님의 부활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이 부활의 사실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부활의 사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부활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반드시 알아요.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 오늘 나에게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냐 이 말이에요. 2000년 전 죽음에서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 영광스러운 사실이고 기적인 것은 맞지만 그게 오늘 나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고 그 의미가 없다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이유와 목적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 거죠. 자, 근데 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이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기독교 안에서도 예수님이 실제로 부활한 게 아니다. 부활의 신앙, 부활의 의미가 중요한 거지 예수님이 진짜 부활한 건 아니다. 신학자들 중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근거로 이것을 주장을 하거든요. 첫째가 뭐냐면 기절설이에요. 기절설. 십자가에서 피를 너무나 많이 쏟다 보니까 기절했다는 거예요. 가끔 해외 토픽에 보면 장례 치르고 관에 넣었는데 관에서 쿵쿵쿵쿵 두들기길래 <laughs> 꺼내봤더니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그 부활이에요? <laughs> 또 죽잖아. <laughs> 그건 부활이 아니에요. 잠시 혼절해 있던 거죠. 혼절해 있는데 죽은지 알고 숨을 안 쉬니까 죽은지 알고 묻으려고 했는데 깨어난 그런 일 많아요. 예. 옛날 우리나라에는 장례를 집에서 치렀거든요. 아버지 돌아가신 줄 알고 관에 넣어가지고 병풍 뒤에 넣고 막 하루 고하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일어나가지고 야, 나 안 죽었다. 그리고 일어나는 일도 있어요. 그게 기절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 피를 많이 흘려서 기절해서 죽는 줄 알고 무덤에, 유대인들의 무덤은 우리나라처럼 분묘가 아니죠. 땅에 묻는 게 아니죠. 석회질이니까 파가지고 거기 안에 관을 올 수 있는 그 무슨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만들어둬요. 그럼 거기다 이제 넣는 거예요. 그렇죠. 거기다 넣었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옆구리에 창이 훅 찔려가지고, 에? 피가 온몸에 피와 물이 다 쏟아내고 못이 바뀌었는데 그게 살 수가 있나요? 그게 정말 잠시 기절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제는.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뭐냐면 도난설. 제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시체를 싹 가져다가 다른 데다 암매장하고 부활하셨다, 부활하셨다 라고 허위 광고를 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제자들이 어떤 놈들이에요? 어떤 놈들이냐고. 제자들이 나쁜 놈들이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질 때 다 도망갔잖아. 지금 제자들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잡히면 죽을까 봐 어느 집 구석에서 저 웅크려 앉아가지고 버들버들버들버들 떨고 있어요. 지금 무서워가지고 머리 땅에 쳐박고 죽을까 봐 두려운 그 짐승처럼 바깥 출입도 못하고 그렇게 있는 그 제자들이 무슨 용기로 이 무덤을 지키는 로마 군인들이 다 무덤 문 앞에 다 있는데 거기를 어떻게 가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럴 수가 없어요, 제자들이. 그랬더니 어떤 또 주장이 있냐면 환상설이라. 진짜 나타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환상으로 보여주시고 너무 예수님의 죽음을 애답해서 그냥 너무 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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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보니까 헛것이 보인 거예요. 예. 헛것이 보였대요. 사실이 아니라는, 사실이 아니라는. 왜 이것을 부활을 사실이 아니라고 하냐면은 우리가 계속 과학적 사실로 증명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죠. 사람이 죽었다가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과학적으로 증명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해? 과학적 증명이라는 건 뭐냐면 똑같은 조건 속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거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한 번 일어난 사건인데, 부활이라는 건 2000년 전 그 예루살렘에서 한 번 일어난 사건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사실을 증명할 수 있냐. 그러니까 이거는 전제부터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이건 뭐로 증명해야 돼요? 역사적 사실로 증명해야 돼요.
역사적. 소열아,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만든 걸 과학적으로 증명해봐. <laughs> 증명이 돼요? 지금도 이순신 장군이 만들고 있어야 된다니까. 과학이 저기 삼천포에서. 과학적 증거라는 것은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환경 속에 똑같은 시간 속에서 똑같이 반복적으로 똑같이 일어나는 것이 과학적 증명이에요. 그렇죠. 역사적으로 증명해야 된다니까. 그럼 이순신이 진짜 살아있었어? 봤어? 어떻게 알아? 그렇죠. 역사적 사실은 뭐냐면 증인들의 기록들이 있으면 돼요. 그러면 그 기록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무수히 많아요. 자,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부활이 사실인 것을 증명하는 것이 세 가지. 첫째, 예수님께서 이것을 세 번 죽으시고 살아나겠다고 이미 말씀하셨죠. 말씀하셨잖아요. 죽었다가 살아날 거다. 죽었다가 살아날 거다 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예고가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증인들과 기록들이 있죠. 예수님이 태어나서 여인들에게 보여주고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도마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고린도 전서과 후서에 보면 500명에게 동시에 나타나고 그 다음에 나같이 부족한 내가 아니라 나같이 바울, 나같이 부족한 나에게도 나타나셨다. 예수님의 부활한 예수님을 본 증인들이 너무나 많고 예수님이 부활한 역사적 사실이, 자, 성경의 신약 성경은 역사적 사실이에요. 근데 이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은 신화다, 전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신약 성경은 역사적 사실이에요. 그 지역이 있었고 그 사람이 정말 살아 있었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냐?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거예요. 역사가 증명하고 있잖아요. 이순신 장군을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그가 거북선을 만들었는지 우리는 볼 수 없었지만 그가 거북선을 만들었다는 것을 역사적으로 증명하는 문헌들이 얼마나 많냐 이 말이에요. 그걸 봤던 증인들이 얼마나 많냐. 그럼 우린 그걸 믿어야 된다는 거죠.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이순신 장군이 존재하지 않았고 그가 거북선을 만들지 않았다면 이거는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 그것을 증명하는 건 더 힘든 거예요. 왜? 이미 그 여파로 일어난 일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건 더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고 가설하면 그 부활로 인해서 이미 일어난 역사적 사실들을 뭐로 설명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순교자들이에요. 부활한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보면 너희들이 무슨 증인이라고 얘기해요? 무슨 증인? 부활의 증인이래. 부활의 증인. 사도행전을 보세요. 그냥 증인이 아니라 부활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얘기하는 순간 내가 죽는데도 그들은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그 근거와 힘이 어디에서 있냐 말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확실히 봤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지, 어떻게 인간의 생명을 사실이 아닌 일에 내 생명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냐 이 말이에요. 전설과 신화를 듣고 내 생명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딨냐 이 말이에요. 없어요. 근데 그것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믿음이 있고 그 가치에 내 생명을 드려도 될 만한 것이면 사람은 목숨을 바쳐요. 사람은 목숨을 바친다. 그러니까 사도교회의 성도들은 이 부활의 다 증인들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의 증인을 증거하다가 순교하고 죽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의 역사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부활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냐 말이에요. 우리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뭐라고 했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부활의 첫 열매가 됐다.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우리를 위해서 먼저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먼 훗날 영원히 영생하며 살게 될 그 부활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거예요. 너희들 이렇게 부활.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아니, 부활만 중요하면 그냥 부활하고 바로 뭐 하면 돼요? 승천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며칠을 있었어, 이 땅에. 뭐 하려고 40일 동안 돌아다녀요? 그리고 다 만나고 다녀. 다. 여기도 만나고 저기도 만나고 제자들하고 만나서 아침도 먹고 다 만나고 다녀. 뭐 하려고 그럴까요? 부활했다고 자랑하려고? 아니에요. 부활은 사실이고 너희들도 나처럼 이렇게 부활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거라는 거예요. 그걸 똑똑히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 40일 동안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 사람들이 부활을 어찌 부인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부인할 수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 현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봤다고 하지만 우리는 똑같이 믿어야 되는 근거가 뭐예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수많은 증인들과 이 순교자들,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부활의 생명을 주신 거거든요. 성령을 준 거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유정란, 유정란. 나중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똑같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성령이 없는 사람은 부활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아니, 못해요. 근데 성령이 있는 사람은 부활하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에 보면 14만 4천, 이 수가 뭐냐면 이 땅에서 구속을 얻는 사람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뭐가 있어요? 인치심이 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도장을 찍었다고 그러잖아요. 도장이 뭐예요? 성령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딱 14만 4천 명이 아니에요. 신천지가 그러잖아요. 숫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말세에 구원받을 성도들의 완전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신천지는 이걸 딱 숫자로 하잖아요. 그래서 14만 3,999등. 자, 이제 한 명 남았으니까 열심히 전도하고 헌금하세요. 진짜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이 신천지 성도들이 여기에 유혹돼가지고 다 14만 4천에 들려고 죽기 살기로 전도하는 거예요. 그들이 왜 이렇게 죽기 살기로 전도하는지 알아요? 여기 들려고 그래요. 여기 들려고. 왜? 선착순만큼 좋은 게 없어요. 군대 가봐. 군인 있네. 요즘 선착순 해요? 선착순 하면 진짜 없던 힘도 나가지고 들어와야 돼. 왜? 그게 안 들면 또 들어야 되거든. 선착순에 들면 실수 있어요. 그땐 동기고 뭐고 없어. 내가 살아야 돼, 막. 선착순, 선착순. 그래서 신천지가 급성장한 거예요. 진짜 딱 14만 4천이 아니라 14만 4천은 완전수예요. 완전수. 그러니까 이 수가 몇 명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 완전수가 다 뭐냐면 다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인치신, 하나님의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과 왕노릇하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활을 우리의 첫 열매가 돼서 우리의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 본보기를 보여주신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우리가 참 궁금한 게 많죠. 도대체 부활을 하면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까? 저처럼 피부가 새까만 사람은 좀 하얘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을 거고, 저처럼 키가 작은 사람은 좀 조인성처럼 좀 크게 부활하면 어떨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런 생각 안 하세요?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 것 같아요? 참 어렵죠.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통해서 우리가 좀 추측할 수 있어요. 첫째, 시체가 사라져 버렸어요. 시체라는 건 우리 육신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왔는데 제자들이 알아봐요, 못 알아봐요? 알아봐. 못 알아보잖아요. 언제 알아봐요? 내가 예수다 하니까 알아보죠. 아, 이게 그러니까 좀 어려워요. 어? 예수님이 원래 가지고 있던 육체를 가지셨는데 제자들이 못 알아봤단 말이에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도 못 알아봤단 말이에요. 누가 성경을 가르쳤는데 <laughs> 아, 예, 근데 누군지 못 알아봤다. 근데 내가 예수다 하니까 알아봤다. 그러면 뭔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는 분명히 가질 건데 지금 가지고 있는 육체하고는 완전 똑같지는 않겠구나. 그러나 또 못 알아볼 정도는 또 아니구나. 이 정도만 알면 돼요. 너무 깊게 알려고 하지 마세요, 예민자매. 헷갈리니까. 어쨌든 그걸 바울 사도는 뭐라고 그랬냐면 고린도 후서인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신령한 몸이라고 그랬어요. 신령한. 자, 신령한하고 몸은 서로 안 맞는 거잖아요. 몸이 어떻게 신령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바울 사도도 뭐라고 표현하기가 힘든 거야. 분명히, 왜냐면 영적으로만 존재하면 그냥 신령한 영으로 존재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부활하면. 근데 분명히 신령한 몸이라고 분명히 돼 있어요. 고린도 후서인가? 에? 전서인가? 14장인가? 몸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 아담은 뭐 육체의 몸으로 하고 쭉 설명하다가 신령한 몸이라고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그러면은 분명히 몸을 가졌는데 신령한 몸일 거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로 다시 고기 잡으러 가서 그물 던진 제자들 나타났죠. 그래서 같이 밥을 먹잖아요. 그렇죠? 그 밥을 먹는다는 건 뭐야? 어? 몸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또 문이 다 잠겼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쓱 들어오잖아요. 그게 뭐지? 그래서 바울 사도는 아, 신령한 몸이구나. 부활해봐야 알 것 같아. 근데 어쨌든 부활했을 때 그냥 뭐 형체도 없이 그냥 뭐 고스트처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눈 이렇게는 아닐 거 아니야. <laughs> 그렇죠? 그 뭐 아무 형체도 없이 영으로 그냥 공기처럼 이거는 아니라니까요. 분명히 분명히 뭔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도 있는데 지금 있는 몸은 아니고 뭐 신령한 그런 몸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마귀가 우리를 딱 잡고 죄를 짓게 하는 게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 죽음.
죽음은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가 권력자든 재력자든 학식자이든 간에 그가 아무리 강한 힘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았던 죽음이 딱 그 앞에 닥쳐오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늘 이 죽음으로 우리를 죄로 몰아넣는, 그래서 우리를 노예로 삼는 거죠. 그래서 저요라, 아이고 공부 못해가지고 대학 못 가면 굶어 죽을까 봐. <laughs> 그렇지. 아이고 회사 취직 못해가지고 돈 못 벌면은 또 굶어 죽을까 봐. 그래서 이 죽음이라는 공포를 가지고 계속 우리를 질질 끌고 다니는 거예요. 질질 끌고. 근데 성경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부활했냐 되냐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했다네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딱 운명할 때 마귀는 하늘나라에서 마귀들 뭐 했을까? 파티 열었지, 파티. 야, 드디어 끝났다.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왔다. 야, 플랜카드 달고 이제 막 파티를 하고 있었어요. 왜? 예수님 죽어서 끝난 줄 알고. 근데 부활하신 거예요. 헐, <laughs> 끝났다. 누가? 이제 우리가. 왜? 부활이라는 것은 죄와 죽음을 밟고 일어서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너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나, 그 여자의 후손이 뭐를 밟겠다고? 너의 머리를 밟겠다는. 발꿈치를 상한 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그 머리를 밟아버렸다는 건 뭐냐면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이 있는 사람은 이제 죄와 사망의 사슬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이 두렵지 않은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죽음은 세 종류의 죽음입니다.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죽음. 두 번째, 우리의 육체의 죽음. 세 번째, 영원한 죽음. 영원한 죽음이 뭐예요? 지옥에 가는 거예요. 영혼이 살아있으나 그는 영원한 죽음. 이제 더 이상의 기회가 없는 죽음. 그 죽음이죠. 그래서 이 부활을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맛보기로 보여주는 거죠. 시식. 여러분, 마트에 시식 코너 가면 왜 시식을 막 잘라놔요? 먹어보고 이게 사라고. 이게 시식 먹었는데 샀는데 맛이 틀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laughs> 맛있어서 샀는데 맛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 맛보기의 부활을 보여준 거예요. 언제 보여주실까요? 예? 요한계시록을 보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 그게 누구예요? 세례받은 자들. 왜? 세례는 죽었던 우리가, 첫 번째 죽었던 우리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부활을 우리는 맛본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세례를 받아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영생을 꿈꾸며 살아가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육체의 죽음, 두 번째 죽음을 맞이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성경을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잔다 그러잖아요. 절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었다고 얘기 안 해요. 잔다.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천사장들의 나팔 소리가 불 때 이름을 부르는 거야. 서유라. 성령이 있으니까 예, 신령한 몸으로 짠. 종우야 부른다니까 진짜? 네, 짠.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이제 완성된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뭐랬어요? 우리에게 부활이 없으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제일 멍청하고 불쌍한 사람. 여러분, 부활이 없으면 저 이 직업 때려쳐요. <laughs> 뭐 하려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침 튀기고 얘기하냐. 죽으면 끝인데. 그렇잖아. 목자님 부활을 믿어요. 그래서 저는 이 목회자가 이 땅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직업이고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을 믿기. 왜? 부활하면 하나님이 주실 상급이 기대가 되잖아요. 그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야 돼요. 아시겠죠? 부탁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